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어플을 하나 소개시키려고 이렇게 핸드폰을 열었습니다. 제가 지금 AJ 스크린 레코더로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윌라라고 제가 이번에 갤럭시 20 울트라를 구입을 했는데 티켓이 왔더라고요. 3개월 무료 이용권 티켓이 왔는데 처음에 윌라 이 뭘까 생각을 많이 했어요. 뭐 오디오북이라 그러는데 그 책을 소리로 듣는다. 좀 솔깃하더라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3개월 무료 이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 웰라를 깔고 한번 실행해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웰라에 대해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김혜수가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있는 메인 화면이 뜨고요. 시간은 금이라는데 내 시간은 물처럼 흐르기만 하네. 이렇게 광고가 뜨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제 이렇게 약정 기간이 돼 있네요. 무료로 볼 수 있는 멤버십 이용 기간이 9월 2일부터 그 다음에 12월 1일까지는 제가 이 오디오북 클래스 무제한 이용 가능한 이런 쿠폰을 받았습니다. 삼성한테 고맙다 그래야 되겠죠. 첫 번째, 뭐 크게 제가 이게 많이 열어본 건 아니지만 이 윌라라는 이 오디오북 같은 경우 새로운 좀 쏠쏠한 재미가 있더라고요. 어떤 거 있냐면 오디오북 같은 경우는 요즘 최근에 나와 있는 이런 책들이 있어요. 거기서 지금 제가 무제한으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돈은 내지 않지만 지금 시청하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시간을 파는 상점이라는 이런 화면이 나오면서
윌라 오리지널 오디오북 시간을 파는 상점.
오디오북이라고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김선영 지음, 자음과 모음 출간, 사문영 남도영 낭독, 제작 윌라 오디오북.
이렇게 윌라 오디오북이라고 해서 광고 픽업이 뜨고 나서 이 책에 대한 성우가 더빙을 해주는 방식으로 설명을 해줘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귀로 들으면서 뭐 운전을 한다든지 조용하게 커피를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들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의뢰인 근호. 사물함이 있는 복도에 들어서자 온조의 심장은 사정없이 두근거렸다.
잔잔한 음악도 깔리고 그 다음에 이 책을 그대로 읽어줘요.
거짓말일지도 모른다.
실시간으로.
장난일지도 모른다. 사물함에 다가갈수록 심장이
그리고 제가 이 오디오북 보니까 여러 가지 최근에 나와 있는 베스트셀러라든지 내가 보고 싶은 그런 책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천천히 들으면서 운전을 한다든지, 기존에 제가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유튜브라는 게 어떤 게 편향적이고 좀 이렇게 구체적이지 않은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이 책이라는 거는 어떤 좀 생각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트렌드를 더 분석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잘 설명할 수 있어서 이 책이라는 이런 거를 소리로 듣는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좀 많이 듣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클래스라는 부분인데, 이 클래스 같은 경우는 전에, 죄송합니다. 전에도 제가 강의라든지 강연 이런 것들을 많이 듣고 싶어 했고 시간이 없으니까 직접 찾아갈 수 없지만, 여기에 보면 최근에 재생한 클래스라든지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클래스들을 이렇게 목록들로 돼 있는데, 이게 실제 강연이라든지 그 다음에 현장 캡처 음을 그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나 본 것 중에서 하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요즘에 언택트 산업이 나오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국내 쪽에서도 뭐 인터넷 게임 섹터 등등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뭐 언급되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뭐 언택트 비즈니스도 언급이 되고, 뭐 결국에는 뭐 인공지능 4차 산업 이런 얘기도 있고, 그다음에 인터넷 게임 섹터 내에 이제 뭐 플랫폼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뭐 이런 얘기까지 쭉 말씀을 드리고 말미에.
이거를 제가 듣고 나서 지금 현재의 제 상황과 이 언택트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황승태 님이 직접 하나 글로벌 투자에서 이 언택트 산업에 대해서 주식에 대한 거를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이거 들으면서 제가 새롭게 느낀 게 많았습니다. 이 윌라라는 이 오디오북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들어보고 사용해 보니까, 나중에 제가 이 유료로 변환하더라도 계속 가지고 싶은 그런 컨텐츠인 것 같아요. 제가 아시는 지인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지금 갤럭시 20 울트라를 구입을 하시면 이 3개월 무료 이용을 할 수 있는 이 오디오북을 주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요즘같이 코로나 시대에 새로운 언택트 산업이라든지 자기가 관심 싶어하는 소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세이 이런 것들을 소리로 듣고 그 느낌을 같이 한번 공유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윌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좀 더 제가 이거를 듣고 연구해 봐서 도움 정보가 있으면 다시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